그대 이왕 가려거든 정마저 가져가야지. 만두 두고 몸만 가니 남은 이 몸 어이하리. 친구야, 너 가난이 싫어서 간 거 나 다 알아. 매일 이 만두 먹기 싫은 것도 알고, 그래서 이 만두 한 개도 안 먹고 간 거지? 내가 그만 모르는 거 아닌데. 근데 나 왜 이렇게 목이 메이냐? 응? 너 나 싫어서 간 건 아니잖아. 그지? 출세하고 싶고 잘 살고 싶고 그래서 너 멀리 서울로 간 거 알아. 만두 볼 때마다 있지? 나 너 너무 많이 생각나거든? 그래서 만두 안 먹으려고 했는데 또 만두를 또 시켰네? 친구야, 어찌됐든 나 두고 갔으니까 성공해. 잘 살아야 해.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좋은 옷도 입고 이름도 날리고 뭐 한번 멋지게 살아봐. 그러다 문득 문득 순이뜰 생각나면 내 이름 한번 불러봐. 그러면 됐지 뭐. 내가 네 맘 아니까 나도 씩씩하게 잘 살게. 나 진짜 지금 잘 살고 있거든. 진짜 잘 살고 있어. 요즘에 유튜브 동생도 생기고 친구도 생기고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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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진짜 괜찮아. 나 진짜 잘 살고 있다고. <laughs> 아이씨, 만두는 왜 또 사가지고. <laughs> 나 이제 만두 안 먹어. 만두 이제 안 먹을 거야.